건강하고 행복한 수호씨의 오늘 아침 첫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아티스트 임영웅님에 대한 현재 이 뭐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사태가 얼마나 많았습니까? 서울가요대상 사태부터 케이비에스 뮤직뱅크 빵점 사태. 그런데 그 이전에는 골든디스크 어워즈의 문제점도 분명히 존재했어요. 이 골든디스크 어워즈 때도 여기에 대하여 정확하게 꼬집는 바로 김원식 평론가님이 계시기도 했었죠. 그만큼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각종 시상식에서 아, 이렇게까지 부당대우를 받아야 하나? 이때도 그렇게 네이버 티비를 싹쓸이했던 기염을 토했는데도 불구하고 뭐 음원 상태, 뭐 무대 음향 상태 엉망진창이었죠. 그런 골든디스크 어워즈까지. 그리고 또 최근에 무엇이 있습니까? 바로 어제 발발한 이 한터뮤직 어워즈, 발라드상 제외 부문 등 벌써 관련된 시상식의 문제점이 몇 개입니까? 서울가요대상, 골든디스크 어워즈, 한터뮤직 어워즈, 시상식만 세 개에다가 음악방송까지 유명한 공중파 방송의 대표 프로그램입니다. 이러한 사태가 해결되지 않고 있으니 임영웅님을 응원하는 수많은 팬분들이 얼마나 속이 상하시겠습니까? 시상식에서 트로피를 뺏기질 않나, 음향 효과가 엉망진창인 무대를 이렇게 슈퍼스타를 서게 만들지 않나, 음악방송에서 말도 안 되는 점수 채점 기준으로 또 일, 이 위 선정을 하지 않나, 거기에 시상식에서 공정성에 대한 그 어떠한 제시조차 없는 상황이 벌어지지 않나, 발라드 가수로서 앨범을 발매했음에도 발라드 가수로서 인정을 못 받질 않나. 야, 정말 초유의 사태입니다. 뭐 이것만 있겠습니까? 소씨가 말씀드렸던 한국갤럽 조사기관, 이때까지 총합, 총 종합순위를 나누던 이 전세대의 원픽만을 고르던 이 조사기관 리서치 결과가 왜 어느 날부터 임영웅님이 딱 등장을 하니까 갑자기 삼십 대 이하와 삼십 대 이상 나이대로 딱 구분을 지어서 순위 발표를 하고 있죠. 그게 아니었다면 이미 몇 년 전부터 임영웅님이 대한민국에 가장 큰 영향력을 끼치는 아티스트 일 등이었을 겁니다. 십 대부터 육십 대 이상까지를 아우르고 있기 때문이죠. 이런 임영웅님의 위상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이 기존 세력들 또는 알 수 없는 채점 기준들, 이런 방송가에 만연해 있는 사회 전반적으로 부조리가 굉장히 많은 이 모순적인 삶을 우리가 지켜보고 있지만, 임영웅님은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엘에이 콘서트가 정말 코앞으로 다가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뭐 한타뮤직 어워즈의 임영웅님이 등장을 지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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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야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근데 뭐 항상 그렇지만 이 한타뮤직 어워즈가 워낙 지금 임영웅님의 엘에이 콘서트 일정과 딱 껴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더 지금 신경 써 하시는 것 같은데, 자, 에스에스의 유진씨가 삼십 주년을 맞이하는 이 한터뮤직 어워즈 엠씨로 발탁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곧 이월 십일과 십일일 날 잠실 실내체육관에서 열린다고 하는데, 굉장히 큰 규모의 삼십 주년이라는 굉장히 유의미한 시상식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어쩌겠습니까? 그 이전에 이미 임영웅님의 이 엘에이 콘서트 일정은 우리나라 대기업인 씨제이이엔엠과 이미 정해져 있었다라는 거죠. 이월 십일일 토요일, 일요일 이렇게 일정이 잡혀있기 때문에, 야, 이 한터뮤직 어워즈를 참석을 하고 임영웅님이 엘에이로 날아가기에는 굉장히 빠듯한 시간입니다. 그래서 수호씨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현실적으로 임영웅님이 이 양쪽 다 소화하기가 굉장히 어려울 거다. 근데 또 모르긴 해요. 왜냐면 일본 일정들도 사실 임영웅님의 전국투어 콘서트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다 참석을 하는 엄청난 모습을 보여줬지 않습니까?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야, 이렇게 고생하는구나 했는데, 이게 일본은 가까워서 몇 시간이면 가지만 엘에이는 열 시간 정도 걸립니다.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미국이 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볼 때는 현실적으로 한타뮤직 어워즈 참석이 어려울 것 같은데, 여기에서 만약에 임영웅님이 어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관왕을 달성을 충분히 하고 지금 발라드 부문이 빠진 것도 억울한 상황인데, 만약 그 이관왕의 트로피를 놓치게 된다? 그럼 정말 이 사태는 걷잡을 수 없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안 그래도 우리나라 시상식의 권위가 많이 떨어져 있는데 정작 세계 무대를 지금 집중적으로 보여주고 있었던 가장 큰 시상식이 뭐였죠? 맞습니다. 바로 멜론뮤직 어워즈였죠. 자, 이 멜론뮤직 어워즈에서 임영웅님 어땠습니까? 엄청난 다관왕을 당시에 휩쓸었습니다. 완전 다관왕을 휩쓸었죠? 거기에 또 이것만 있었나요? 아니죠? 바로 씨제이이엔엠의 엠넷에서 운영하는 마마뮤직 어워즈. 이 마마뮤직 어워즈 때도 임영웅님이 멋진 무대를 선보이면서 압도적인 다관왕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자, 이런 기록들이야말로 참 공정성이 있는 시상식이라고 할 수 있는데, 해외 팬들에게는 임영웅님이 방탄소년단의 정말 이 아성을 위협할 수 있는 현실적인 초슈퍼스타라고 이미 인식이 되어 있을 겁니다. 이 인식이 정작 우리나라에서는 빛이 바랜다면 이거 세계 팬덤이 웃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이 시상식 주최 측에서는 다시 한번 공정성에 대한 것을 잘 체크를 해보시고, 만약에 공정성을 정말 잘 체크할 수가 없다면 대중들의 반응과 심사 기준을 공개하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잘 형성이 되어야 앞으로 임영웅님이 엘에이 콘서트를 시작으로 이 세계 무대에 진출했을 때 더 본격적인 활동을 펼쳐나갈 수 있겠다. 지금 몸값이 일억 이상으로 부르는 게 값이다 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가수가 바로 아티스트 임영웅인데 이런 대접이 말이 되겠습니까? 제가 그때 말씀드렸죠. 티비조선을 떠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티비조선에서 부당대우가 끝나는 게 아닐 수 있다. 앞으로 방송가는 티비조선의 이 사례를 잘 보고 임영웅이란 가수를 어떻게 대접해야 되는지를 잘 판단해야 될 거다라고 했는데 이건 뭐 정작 시상식에서 말도 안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어찌됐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론사와 전문가들, 방송가에선 임영웅님에 대한 평가가 정말 극과 극으로 나뉘고 있어요. 어제 방영했던 이 연중 플러스 케이비에스 간판 방송 프로그램이지 않습니까? 여기에서 케이비에스가 발굴한 스타 치열한 투표가 있었는데 영예 일 위를 차지한 사람은 바로 가수 임영웅이었다라고 나타나져 있습니다. 말 그대로 연중 플러스 내 손 내 꼽, 내 뽑, 내 손으로 내가 뽑는 스타인 거죠. 떡잎부터 다르다. 케이비에스가 발굴한 스타를 주제로 진행한 투표 결과가 공개가 되었는데 역시나 각종 케이비에스 아침마당에 등장하여서 또 전국 노래자랑에 들어 등장을 해서 오 연승을 하고 멋진 무대를 선보였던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일 위를 차지했어요. 보니까 어제 그 방송 프로그램의 장면 몇, 몇 장을 소개를 해드리자면 임영웅을 뽑은 이유에 대해 딱 질문을 하자 아무래도 요즘 가장 핫한 가수이지 않냐. 트로트뿐만이 아니라 가수를 통틀어서 가장 유명하신 분이라고 자신들은 생각한다. 그러면서 특히나 대중적인 인기도 굉장히 많은 분이기 때문에 선택할 수밖에 없었다라면서 이 투표한 이유를 이 방송 프로그램에 이 투표한 분들이 등장을 해서 이야기를 해 주셨어요. 그만큼 임영웅님은 이제 대중들에게 픽을 받는 그런 가수로 성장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도 트롯 가수로 분류를 하고 제가 앞에 말씀드렸던 이 발라드 부분에서 후보가 제외되는 이런 일은 정말로 정말로 이천이십삼 년, 그래요. 이천이십이 년 동안은 임영웅님이 정규 앨범을 내기 이전 상반기 활동을 핑계 삼아 뭐 트로트 가수인가 발라드 가수인가 애매했다라고 생각을 한다 쳐도 정말 이천이십삼 년에는 이러한 일이 있을 수가 절대 없을 겁니다. 아티스트 임영웅님은 그야말로 전국적으로 전 세대에게 원픽을 받는 바로 그런 가수이기 때문에 이런 대중들의 반응을 많은 곳에서 면밀히 잘 보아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와 더불어서 임영웅님의 이제 아침마당 프로그램 모습이 막 등장을 해요. 이걸 보면서 수호씨는 어제 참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발라드 가수를 꿈꾸며 온갖 가요제를 나갔지만 자신은 다 떨어졌었다. 하지만 트로트라는 장르를 하게 되면서 다시 한번 최우수상을 받았고 가수의 길을 걷게 되었다라면서 임영웅님이 트로트 가수로서의 모습을 보이며 이렇게 아침마당에 등장하여 오연승의 신화를 세우는 모습을 쫙 설명을 하죠. 사실 최근 빵점뱅크, 뮤직뱅크 사태를 보면서 이 케이비에스 방송사에 의문을 가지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아니, 케이비에스 단독쇼도 했던 그런 임영웅님과의 인연이 있는데 어떻게 빵점뱅크 사태가 일어날 수가 있냐. 그런데 또 돌이켜보면 이렇게 연중플러스도 케이비에스 이 채널 방송이잖아요. 근데 이곳에서도 또 임영웅님의 특집처럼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런 걸 보면 좀 헷갈리실 수 있는데 저는 여기에서 내부적으로 이 방송사의 문제점으로 보여질 수 있지만 케이비에스는 정말 정말 큰 방송국이거든요. 티비조선과 같은 종편 방송사와는 규모에서 비교가 안 됩니다. 그 안에 세부적인 관계자들이 굉장히 많이 나뉘어요. 그래서 한 방송 프로그램만 보고 전체 방송국을 판단하기에는 물론 책임 여부는 따져봐야 하겠지만 문, 이게 좀 문제가 있다. 그래서 저는 이 연중 플러스라는 것도 케이비에스 방송 프로그램이고 뮤직뱅크도 같은 케이비에스의 방송 프로그램이지만 저는 제작진들에게 더 많은, 나아가선 제작진들 내부에 있는 심사 기준 또는 심사위원들에게 그 책임을 물어야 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케이비에스 이 채널에 나왔다라고 해서 임영웅이 어, 이용하려고 한다 이런 색안경 끼시기보다는 조금 별개로 봐주시면은 맞지 않나라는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정말 일소일소 일로일로 자, 이렇게 앳됐던 젊은 이십 대 청년 때 영웅님의 전국노래자랑 모습도 보여지고 이때 이제 최우수상을 받죠. 그러고 나서 아침마당에서 오연승을 하고 나중에 나아가서는 다른 방송 프로그램에 등장해서 임영웅님의 이 송해 선생님에게 감동을 주는 이 불후의 명곡 모습도 보입니다. 이 송해 선생님이 이제 어느 하늘날로 떠나신 것도 어느새 시간이 훌쩍 흘렀습니다. 금방 일주기를 맞이하게 될 것 같은데 이 당시 때 임영웅님의 노래를 듣고 송해 선생님이 그야말로 눈물을 펑펑 쏟았죠. 임영웅님의 이런 감성 짙은 노래를 듣고 눈물을 흘리지 않는 이가 이때도 없었고요. 지금도 없습니다. 누가 들어도 이 노래를 들으면 눈물 짓게 만든다라는 거죠. 마음 그 자체를 노래하기 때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실제로 포천시 때 이 전국 노래자랑이 돌아왔을 때 초대 가수로 등장을 하게 됐다라면서 이 송해 선생님이 임영웅님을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그동안 가수 인증을 받고 초대 가수로 이 자리에 나오는 가수입니다 라면서 소개한 것이 바로 아티스트 임영웅이죠. 오랜 염원이었다라고 해요. 이렇게 전국 노래자랑에서 자신이 초대 가수로 무대에 서고 싶다. 근데 이게 너무 놀라웠던 게 임영웅님이 전국 노래자랑에서 최우수상을 받고 본격적으로 트로트 가수의 활동을 해 나가던 그 시기부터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지금 트로트 가수 중에는요, 오 년, 칠 년 막 이렇게 무명 생활을 겪는 가수들도 굉장히 많이 존재합니다. 임영웅님의 이 실력이 탁월하지 않았다면, 그리고 그 실력을 더 갈고 닦았던 노력이 없었다면 이렇게 전국 노래자랑의 참가자로 나왔다가 초대 가수로 이제 프로페셔널한 프로 가수로서 무대를 서는 건 없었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이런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서사가 어제 케이비에스 연중 플러스에서 정말 잘 소개가 됐고, 이때부터 시상식을 휩쓰는 모습을 막 소개를 해줍니다. 각종 시상식과 음원 차트를 휩쓸었다. 그리고 전국 투어 콘서트까지 해나갔고, 이제는 엘에이 콘서트를 준비하며 딱 보이시죠? 대한민국 대표 트롯 가수, 이런 말 없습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가수 임영웅. 이게 가장 중요한 팩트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어제 이것과 함께 최근 엄청난 이 드라마의 시청률을 보여줬던 재벌집 막내 아들의 주인공인 송중기 씨도 케이비에스 방송 프로그램 출신이었다라면서 이 딱 삼 대장을 꼽거든요. 그 삼 대장을 꼽은 것 중에 한 명이 그것도 임영웅님이고, 삼 대장 중에서도 일 등으로 꼽힌 것이 바로 아티스트 임영웅님이었다. 자, 이러니 이 위상이 어디 가겠습니까? 이 위상이 어마무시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데 어제 이 모습만 보였던 게 아닌 것 같아요. 재밌게도 이렇게 임영웅님의 부캐 임영광 군도 이렇게 연중 플러스 코너 속의 코너, 끝까지 간다 코너에서 이렇게 아이브의 After Like 걸그룹 댄스를 추는 유튜브 영상 있잖아요. 여기 막 등장하면서 어떻게 소개가 됐냐면, 스타들도 컨텐츠 크리에이터로 참여를 해나가고 있다. 유튜버의 역할도 함께 해나가고 있다. 이제는 방송국과 유튜버의 경계, 연예인의 경계가 점점 허물어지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참 이제는 임영웅님이 얼마나 만능 엔터테인먼트인지 얼마나 만능 꾼인지를 어제 케이비에스에서 아주 대서특필을 했더라고요. 글쎄요, 뮤직뱅크 사태의 눈치를 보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기왕이면 이 뮤직뱅크 사태도 방송국에서 직접 나서서 잘 해결이 되기를 개인적으로 바라봅니다. 그리고 어제 이 마지막에 소개가 됐던 대한민국 대표 가수 임영웅이라는 타이틀에 걸맞는 아주 의미심장한 칼럼이 나왔어요. 이제는 조용필 선생님도 뽕짝이라고? 도대체 어디까지가 트로트인가? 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이 많은 작곡가들이 조용필 선생님처럼 임영웅님의 행보가 이 다장르의 가수로서 앞으로 성장해 나가겠다라는 이야기를 유튜브에서 굉장히 많이 했고, 수호씨가 그 내용들을 직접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어디까지가 트로트냐? 그러면서 정말 조용필 선생님조차 트로피라고 할 수 있는 거냐? 뭐 이런 이야기를 해요. 근데 예전에 나왔던, 예전에 나왔던 이 노래들, 팔십 년대, 칠십 년대 나왔던 노래들이 당시에는 트로트라고 생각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는 트로트의 취급을 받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의문이 든다고 해요. 꿈속의 사랑이라는 노래가 칠십 년대 당시에는 트로트가 아니고 그냥 성인가요였는데 왜 이제선 트로트 가요라고 치부가 되고 있나? 트로트라는 장르가 한국에만 있는 장르가 아니었나? 그런데 이렇게 중국 노래와 미국 노래를 가져와서 번안한 노래도 트로트 취급을 받는다면 과연 트로트의 정의는 무엇인가? 실예로 임영웅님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미스터 트롯에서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를 불러 많은 시청자를 감동시켰던 삼 년 전 이 노래의 원곡자인 김목경 씨를 인터뷰했다라고 해요. 그런데 지금 시대를 생각해보면 그 노래의 주인공이 육십 대라는 건 말이 안 된다. 팔십 대 정도로 봐야 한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 노래를 작곡한 한국 블루스 음악의 대가로 꼽히는 이 원곡자분이 새삼 저한테 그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 굉장히 많아졌다라며 사실 그건 트로트가 아니라 포크송인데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 원곡자분이 임영웅이라 그 친구 참 깨끗한 톤으로 매력있게 소화하더라고요 라고 이미 수년 전에 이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 원곡자분이 그렇게 이야기를 했던 겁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르고 나니까 이제는 조용필 선생님 노래건 김완선 가수의 노래건 팝송 노래건 포크송이건 전부 다 트로트가 되어버렸다라고 해요. 반대로 말하면 시간이 흘러 잊혀진 예전 노래들은 다 트로트로 치부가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결국 이 트로트라는 정의가 우리나라에서 잘못되어지고 있다라고 말을 해요. 결국 이것을 자, 다시 해석을 해보면 임영웅님이 왜 아직까지도 트로트 가수로 국한받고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대목이라 생각이 듭니다. 따지고 보면 임영웅님은 지금 트롯 가수가 아니라 대한민국 대표 가수인데 워낙 유명했던 노래가 방금 앞에서 말씀드렸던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 같은 이런 미스터 트롯에서 굉장히 유명했던 뭐 노사연 선생님의 바램도 그렇고요. 이 두 곡은 트로트가 아니잖아요. 그런데도 트로트 취급을 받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임영웅 가수가 트로트 가수로서 자꾸 인식을 시키려는 이런 언론의 움직임 또는 대중들의 아직도 잘 모르는 그런 문제점들이 드러나고 있다라는 거죠. 옛날 노래는 트로트다, 이렇게 생각을 해버리는데 굉장히 좀 잘못된 판단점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소개해드리면서 저도 놀랐지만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 원곡자분이 정말 임영웅 가수에 대하여 굉장히 극찬을 했었다라는 걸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자, 이런 임영웅님의 노래 실력은요, 이 정도의 평가에서 끝이 나지 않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소개해드렸던 내용이 계속하여 재탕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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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바로 일반 여성 커뮤니티에서 재탕이 되고 있습니다. 뭐라고 재탕되느냐? 바로 임영웅님이 불렀던 이 뮤지컬 특집 사랑의 콜센터에서의 데스노트 무대입니다. 이때 뮤지컬 여배우분들 앞에서 뮤지컬 배우들 사이에서도 어렵다는 홍광호 씨의 전매 특표인 이 데스노트 노래를 불렀죠. 홍광호 씨는 뮤지컬 배우 탑입니다. 뮤지컬계의 임영웅이라고 해도 부족하지 않아요. 근데 이 노래를 너무나 멋지게 소화를 했죠. 그 따지고 보면 그럼 이 노래는 요즘 노래니까 트롯이 아닌가요? 그런데 비판하는 사람들의 말을 들어보면 이것도 트롯 같다, 뭐 막 이런 얘기가 나오죠. 황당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면서 이 댓글들의 반응을 보니까 아직도 일월 이십육일 저녁 열 시 삼십 분에도 왜 잘하냐, 뮤지컬도 굉장히 잘한다, 아우 잘한다, 진짜 깔끔하다, 와 임영웅 진짜 잘한다, 임영웅 너무 잘한다 진짜로, 나 이거 너무 좋아하는데 뭔가 임영웅의 버전은 자비로운 권능자 같다, 맞아 딱 이 느낌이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데스노트 뮤지컬 한번 설명드렸죠. 일본 만화책의 원작인데 주인공이 데스노트라고 하는 노트를 가져서 이름만 적게 하면 그 이름이 적힌 당사자는 저 세상으로 갑니다. 굉장히 무섭죠. 그래서 데스노트예요. 죽음의 노트라는 거죠. 근데 이제 이 노트를 가진 주인공이 이걸 악하게 사용할 거냐, 아니면 세상에 악한 사람들을 없애는 정말 심판자가 될 거냐, 이것에 대한 갈등이 막 교차하는 그런 만화거든요.
수호 씨는 만화를 좋아해서 재밌게 봤던 만화책인데 이 원작 버전의 뮤지컬에서는 이 데스노트의 노래가 굉장히 무서운 심판자의 모습을 보여줬는데 임영웅님이 부른 데스노트 버전은 자비로운 권능자의 모습 같다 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 거죠. 심지어 진짜 노래의 신이다. 개 잘한다. 장르를 가리지 않고 다 잘한다. 진짜 미쳤다. 와, 진짜 잘한다. 나 언젠가 임영웅이 정말 각 잡고 뮤지컬 노래를 한번 꼭 해줬으면 해. 진짜 개 잘한다. 와, 진짜 못하는 장르가 없구만. 발음도 너무 좋다. 뮤지컬 시작하면 피케팅이겠지? 개 잘한다. 와, 돌았다. 정말 짱 잘해. 진짜 임영웅 못하는 게 뭐야. 원곡자 홍광호 영상 엄청 돌려봤는데 진짜 비슷한 느낌마저 들어. 진짜 잘한다. 와, 잘한다. 임영웅 뮤지컬 해줘. 와, 노래 진짜 잘한다. 아무리 그래도 뮤지컬, 뮤지컬 노래를 어떻게 잘하겠어 했는데 심지어 연기까지 가미돼서 너무나 멋지다. 심지어 여태 트로트 하는 분들은 다른 노래를 할 때 특유의 트롯 느낌이 났는데 임영웅님은 그 느낌이 안 난다고 합니다. 이런데 왜 자꾸 트롯 가수로 치부하냐라는 거죠. 노래 진짜 잘한다. 입 벌리고 봤다. 모든 장르를 잘한다. 뮤지컬도 잘하네. 임영웅 노래하는 거 보면 호흡을 진짜 잘하는 것 같아. 완전 편하게 불러. 와, 진짜 잘한다. 연기도 잘하던데 뮤지컬도 가능할 듯. 와, 진짜 잘한다. 소름이 쫙 돋아. 어떻게 고음을 표정까지 평온하게 부를까. 이게 지금 시니어 세대 또는 영웅시대 팬덤이 아니라 일반 엠지세대 여성분들의 반응이 새벽 시간대까지 이어졌던 걸 읽어드리고 있는 겁니다. 뮤지컬 노래는 그냥 노래처럼 밋밋하게 부르는 게 아니라 연기가 담겨야 하는데 임영웅은 뮤지컬을 해야 한다. 잘하는데 초반에는 뮤지컬 갔다가 너무 잘 부르는 게 대박이다. 미친 데스노트 뮤지컬 진짜 주인공 해줬으면 좋겠다. 위화감이 일도 없다. 와, 임영웅 노래 잘하는데 뮤지컬 하면 보러 갈 거야. 자, 이렇게 되면 임영웅님이 정말 데스노트 뮤지컬 배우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뮤지컬 배우들은요, 주인공이 한 명이 아니에요. 무슨 말이냐면 그 역할의 배우들이 뭐 한 달 동안 뮤지컬 공연이 있다고 하면 한 달 내내 한 배우가 주인공을 하지 않습니다. 이 목소리가 못 버티기 때문에 보통 세 명 정도의 배우가 이제 일정을 쭉쭉쭉 나눠가지고 번갈아 가면서 공연을 하거든요. 임영웅님도 당당히 주인공으로서 뮤지컬 배우로 설 수도 있다는 겁니다. 아이돌도 하는데 임영웅님이라고 왜 못하겠습니까? 임영웅님은 왜 할 수 있냐? 뮤지컬이 아이돌이 설 수 있는 건요, 티켓팅 파워가 강력하기 때문이에요. 임영웅님 티켓팅 파워, 유례없는 뮤지컬 피케팅이 보여질 거고요. 거기에 아이돌들보다 뛰어난 노래 실력까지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러니 뮤지컬로서의 이 기대치가 폭발하지 않겠습니까? 마지막으로 사진 한 장 소개해드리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임영웅님이 과거 이렇게 대기실 현장에서 보여줬던 모습인데 제가 웅냥이 웅냥이라는 이야기가 많아서 이렇게 직접 손으로 임영웅님 머리 위에 고양이 귀도 만들고 수염도 이렇게 한번 달아봤어요. 굉장히 앳돼 보이는 예전 모습이지만 임영웅님이 정말 이렇게 대기실에서 뮤지컬 배우로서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는 날도 조만간 다가오지 않을까. 아니면 엘에이 콘서트도 해버리고 지금 극장판 개봉도 되는 마당에 뮤지컬 배우 뭐가 어렵겠습니까? 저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임영웅님에 대한 신나고 정말 가슴 쾅쾅 뛰는 내용들 오후 저녁 시간대에도 마구 전달드릴 예정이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스밍, 투표 활동 부탁드리며 우리 금방 오후 저녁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